안녕하세요. Durham 한글학교입니다. 오늘은 한글기초하 책은 1과에서 3과까지, 그리고 한글학교 한국어 3 책은 6쪽에서부터 10쪽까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글기초하 책을 펴보세요. 네, 맨 먼저 이 1과 한번 읽어볼까요? 여기 뭐라고 쓰여져 있죠? 맞아요. 고기 구이라고 쓰여져 있네요. 1. 다음 그림을 보고 낱말을 읽어보세요. 여기 초록색 글자, 여기 말풍선 안에 있는 글자 모두 읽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친구들 한번 이 글자를 읽어볼까요? 네, 잘했어요. 뭐라고 쓰여 있죠? 고기 구이야 이렇게 쓰여져 있네요. 고기 구이야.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여기에 고자를 보면은 고자는 우리가 배웠던 기역에 오 모음이 만나서 고, 기는 기역에 이 모음 이 모여서 고기, 그리고 구자는 기역에 우 모음이 모여서 구, 그 다음에 이는 이응에 이자가 모여서 그 다음에 이, 그래서 고기 구이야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페이지 한번 펴보도록 할게요. 네, 2번 선생님과 함께 다음 글을 읽어보세요 라고 쓰여져 있네요. 자, 여기 그림을 보니까 고기 구이예요. 그래서 이 그림과 연관된 글들이 각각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까만 글씨도 있고 초록색 글씨도 있죠. 그래서 까만색 글씨는 선생님이 읽어볼 테니까 이 초록색 글씨는 친구들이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자, 여기 초록색 글씨에 뭐라고 쓰여 있나요? 네, 고기구이라고 쓰여져 있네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고기구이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자, 그럼 두 번째, 내가 좋아하는 운동은, 여기 뭐라고 쓰여 있는지 읽어보았나요? 네, 야구라고 쓰여져 있죠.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운동은 야구라고 쓰여져 있어요. 자, 그러면 세 번째, 내가 좋아하는 책 이름은, 여기에 초록색 글자로 뭐라고 쓰여져 있나요? 네, 잘했어요. 가구 이야기라고 쓰여져 있죠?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책 이름은 가구 이야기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내가 타고 싶은 것은 뭐라고 쓰여져 있죠? 네, 기구라고 쓰여져 있죠? 그래서 내가 타고 싶은 것은 기구예요. 자, 그럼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네, 고기구이. 내가 좋아하는 운동은? 네, 야구. 내가 좋아하는 책 이름은? 네, 가구 이야기. 내가 타고 싶은 것은? 네, 기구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한번 볼게요. 다음 페이지는 3번 앞에 글을 다시 읽고 다음 물음에 답하세요 라고 하고 이 빈칸이 쓰여져 있네요. 그리고 4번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말을 써보세요. 이거는 3번은 앞에 있는 글을 내용에 보고 그 내용에 맞는 이 빈칸을 채우고 이렇게 동그라미를 치는 문제예요. 그리고 4번은 이 그림을 보고 이 빈칸에 있는 알맞은 말을 써보고 읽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7쪽은 7페이지는 숙제로 내줄 테니까 이 7페이지는 친구들이 한번 혼자서 해보고 선생님이랑 줌미팅 때 한번 확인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자, 그럼 5번. 선생님이 불러주는 말을 다음 빈칸에 써보세요. 그리고 맞는 개수만큼 여기 그림을 색칠하세요. 되어 있네요. 그러면 선생님이 불러줄 테니까 친구들이 한번 잘 듣고 써보세요. 1번 기구. 1번 기구. 2번 가구 이야기. 2번 가구 이야기. 네, 3번 고기야 고기. 고기야 고기. 그리고 4번 999. 999.
그리고 5번, 아기가 기어가요. 아기가 기어가요. 네, 우리 친구들 다 한번 써보았나요? 그럼 어떻게 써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이렇게 써야 되는데요. 자, 1번 읽어볼까요? 네, 기구. 2번 읽어볼까요? 네, 가구 이야기. 자, 3번 읽어볼게요. 네, 고기야 고기. 4번. 네, 4번 999. 비둘기가 우는 소리를 999라고 쓸 수 있어요. 그리고 5번. 네, 아기가 기어가요. 네, 5개 중에서 몇 개를 맞췄나요? 우리 친구들 맞춘 개수만큼 여기에 한번 색칠해 보세요. 그리고 숙제는 우리 1번부터 5번까지 친구들이 읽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읽어보고 또 여기서 이 중에서 틀린 정답, 틀린 게 있었다면 여기 옆에 빈칸에 아무 때나 한번 친구들이 틀린 거를 한번 써보세요. 밑에도 좋고 자리가 있는 곳에다 틀린 거는 한 번씩 한번 써보세요. 그게 숙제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페이지 2번 한번 읽어볼까요? 네, 잘했어요. 2번 누나 나야. 1. 다음 그림을 보고 낱말을 읽어보세요. 그럼 이 말풍선 안에 있는 거 한번 읽어볼까요? 네, 누구야? 그랬더니 자, 이 친구가 뭐라고 대답했죠? 네, 맞아요. 누나, 나야. 이렇게 대답했죠? 그러면 2번 선생님과 함께 다음 글을 읽어보세요. 그러면 여기도 초록 색깔 글이 있고 또 검은 색깔 글이 있다. 그죠? 선생님이 검정 색깔 글을 읽을 테니까 친구들은 초록 색깔 글을 한번 읽어보세요. 읽어볼까요? 네. 누가 문을 두드려요? 똑똑. 뭐라고 쓰여 있죠? 누구야? 또 똑똑. 읽어볼까요? 네, 누구야? 여기 한번 읽어볼까요?
네, 누나, 나야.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읽어볼게요. 네, 너구나. 아까도 네, 어떻게 읽어야 되죠? 너야? 그랬더니 대답 한번 읽어볼게요. 나 아니야. 그리고 밑에 네, 어느 과자를 먹을까? 그랬더니 네, 나누어 먹자. 이렇게 쓰여져 있네요. 그러면 다시 한번 더 이 초록 색깔 글자를 친구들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읽어볼까요? 문을 두드려요. 똑똑, 또 똑똑. 누구야? 그랬더니 누나, 나야. 그래서 여기에 너구나. 아까도 너야. 죠? 그 다음에 대답은 한번 읽어볼까요? 나 아니야. 그리고 어느 과자를 먹을까? 나누어 먹자. 네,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럼 다음 페이지도 여기는 앞에 글을 다시 읽고 다음 물음에 답하라고 했는데 이거랑 밑에 4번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말을 써보세요 라고 돼 있네요. 이 글도 이 11페이지도 숙제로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5번 선생님이 불러주는 말을 다음 빈칸에 써보세요. 그리고 여기 맞은 개수만큼 그림을 색칠하세요 되어 있네요. 한번 해볼 테니까 선생님이 하는 말을 잘 듣고 친구들 한번 빈칸에 써보세요. 1번 너구나. 1번 너구나. 2번 누나 나야. 누나 나야. 3번 너야 너. 3번 너야 너. 4번 누가 오나요?
4번 누가 오나요? 자, 마지막 5번 이야기를 나누어요. 이야기를 나누어요. 네, 잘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써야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써야 되는데요. 1번 너구나. 2번 누나 나야. 3번 너야 너. 4번 누가 오나요? 5번 이야기를 나누어요. 네, 친구들 몇 개나 맞췄나요? 맞춘 개수만큼 여기 옆에 위에 그림을 색칠해 보세요. 그리고 또 숙제는 이거를 하나씩 한 번씩 다 읽어보고 친구들이 읽을 수 있도록 공부를 하고, 그리고 또 틀린 게 있으면 여기 빈칸에 한번 쓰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그게 숙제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볼까요? 3번. 3번 한번 읽어볼까요, 친구들? 네, 뭐라고 쓰여져 있나요? 어디 가니? 네, 잘했어요. 1번. 다음 그림을 보고 낱말을 읽어보세요. 자, 여기 초록 색깔 글자가 있죠? 한번 읽어볼까요? 네, 뭐라고 쓰여 있죠? 나도 드디어 구두가 생겼어요. 라고 쓰여져 있네요. 나도 드디어 구두가 생겼어요. 네, 그럼 2번 다음 페이지 한번 살펴볼게요. 선생님과 함께 다음 글을 읽어보세요. 라고 돼 있네요. 여기 초록색 글자 한번 읽어볼까요? 네, 뭐라고 쓰여 있죠? 어디 가니? 그 다음에 이거는 뭐라고 쓰여 있죠? 나도 가자 입니다. 그럼 밑에 한번 볼게요. 여기가 네, 어디야? 그랬더니 밑에 조용히 해 라고 쓰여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한번 볼게요. 아이가 뭐라고 쓰여 있죠? 네, 기도를 해요. 그 다음에 이 초록색깔 한번 읽어볼까요?
네, 나도 구두를 가지고 싶어요. 자, 여기 초록 색깔 읽어볼게요. 네, 두 요정은, 자, 여기 읽어볼까요? 네, 구두를 또, 네, 맞아요. 두고 왔어요. 그리고 이 밑에 한번 읽어볼게요. 네, 뭐라고 읽어야 되죠? 나도 드디어 구두가 생겼어요. 너무 잘했어요. 자, 한 번 더 읽어볼 테니까 초록 색깔은 친구들이, 그 다음에 검정 색깔 글자는 선생님이 읽어볼게요. 자, 읽어볼까요? 네, 어디 가니? 네, 나도 가자. 그 다음에 여기가 어디야? 그래서 조용히 해. 아이가 네, 기도를 해요. 그 다음에 네, 나도 구두를 가지고 싶어요. 그 다음에 네, 두 요정은 구두를 두고 왔어요. 그죠? 그 다음에 구두를 받는 이 친구가 뭐라고 했는지 볼까요? 네, 나도 드디어 구두가 생겼어요. 라고 쓰여져 있죠? 잘했어요. 그러면 다음 페이지 한번 볼까요? 네, 다음 여기 앞 3번 앞에 글을 다시 읽고 다음 물음에 답하세요 라고 돼 있네요. 자, 1번, 2번, 3번도 여기 앞에 글을 다시 읽고 친구들이 한번 여기 빈칸을 채워보세요. 그리고 4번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말을 써보세요 라고 돼 있네요. 그리고 이것도 한번 친구들이 쓰고 읽어보세요. 자, 그리고 5번 선생님이 불러주는 말을 다음 빈칸에 써보세요. 맞은 개수만큼 그림을 색칠하세요 라고 돼 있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읽어줄 테니까 한번 써보세요. 자, 1번 어디 가니? 1번 어디 가니?
자, 2번 여기가 어디야? 2번 여기가 어디야? 3번 너도 가니? 너도 가니? 4번 두고 나오다. 두고 나오다. 5번 두 아이가 가다. 두 아이가 가다. 네, 친구들 다 잘 썼나요? 그러면 어떻게 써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써야 됩니다. 한번 자세히 볼까요? 어디 가니? 1번은 어디 가니? 이렇게 써야 되고, 2번 여기가 어디야? 네, 3번 너도 가니? 4번 두고 나오다. 5번 두 아이가 가다. 네, 이렇게 써야 됩니다. 친구들 한번 잘 보고 몇 개나 맞췄는지 여기 개수만큼, 맞은 개수만큼 그림을 색칠해 보세요. 그리고 또 숙제는 이 1번부터 5번까지 친구들이 다 읽을 수 있도록, 보고 읽을 수 있도록 공부하고, 또 틀린 게 있으면 빈칸에 친구들이 한번 써보세요. 자, 이번에는 한글학교 한국어 3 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글학교 한국어 책 3입니다. 자, 1과 몇 명이에요? 입니다. 오늘은 몇 명 또 몇 마리 이렇게 어떻게 숫자를 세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지난번에 이거를 배운 적이 있을 거예요. 숫자를 세는 방법을 배워봤는데 친구들이 잘 기억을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복습하는 차원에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선생님 따라서 읽어볼까요? 가족이 몇 명이에요? 네, 또 따라해 볼게요. 우리 가족은 모두 4명이에요.
네, 가족이 몇 명이라고 했나요? 네, 4명이라고 했죠? 그리고 밑에 있는 것도 한번 따라서 읽어볼게요. 동생이 있어요? 아니요, 동생은 없어요. 언니가 있어요. 네, 잘했어요. 동생은 없고 언니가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에 가서 우리 한번 그 사람을 세는 방법과 동물을 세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을 셀 때는 숫자 뒤에 명을 붙여서 세요. 예를 들면 여기 따라해 볼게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네, 한 명부터 여섯 명까지 이렇게 사람을 셀 때는 명을 붙여요. 오늘은 한 명부터 여섯 명까지 우리 한번 배워봤습니다. 그러면 동물을 셀 때는 명 대신에 마리가 붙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네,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동물을 셀 때는 뒤에 마리가 붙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이렇게 포인트를 해볼 테니까 친구들이 여기 이 그림을 보고 몇 명인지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일단 먼저 사람이 몇 명인지 한번 볼게요. 자, 몇 명인가요? 네, 정답은 3명이었죠? 3명. 몇 명인가요? 네, 정답은 5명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몇 명인가요? 네, 6명이에요. 자, 그러면 밑에 우리 동물, 고양이인 것 같은데 고양이가 몇 마리 있는지 한번 볼게요. 선생님이 포인트하는 숫자를 잘 보고 한번 대답해 보세요. 몇 마리인가요?
네, 두 마리예요. 그죠? 자, 몇 마리인가요? 네, 한 마리예요. 자, 몇 마리인가요? 네, 네 마리죠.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사람을 셀 때는 명, 숫자 뒤에 명을 붙이고 동물을 셀 때는 숫자 뒤에 마리를 붙인다는 거 친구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다음 페이지 한번 펼쳐볼게요. 자, 여기 두 친구가 대화를 나누고 있는 거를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자, 선생님 따라서 얘기해 볼까요? 동생이 몇 명이에요? 두 명이에요. 동생이 몇 명 있다고 했나요? 네, 두 명이라고 했죠? 두 명. 자, 그러면 밑에 있는 두 친구의 대화를 한번 따라서 읽어볼게요. 강아지가 몇 마리예요? 모두 5마리예요. 네, 강아지가 몇 마리 있다고 했죠? 맞아요. 5마리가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사람을 셀 때에는 뒤에 뭐가 붙나요? 네, 맞아요. 숫자 뒤에 명이 붙어요. 그렇다면 동물을 셀 때는 숫자 뒤에 어떤 게 붙나요? 네, 맞아요. 마리가 붙죠? 마리. 잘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연습해요 하는 여기 써보세요 라고 돼 있는 1번부터 3번까지는 숙제입니다. 친구들 숙제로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이 뒤에 있는 그림을 보고 써보세요 하는 것도 그림을 보고 각 그림별로 몇 마리가 있는지 또 사람이 몇 명이 있는지 한번 써보는 거예요. 한번 친구들이 이걸 보고 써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숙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옆에 몇 마리 혹은 몇 명이 있는지 친구들이 한번 써보세요.
오늘 수업의 숙제입니다. 첫 번째 책 한글기초하 책에는요, 7쪽, 11쪽, 15쪽을 친구들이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8쪽, 12쪽, 16쪽은 읽어보고 그리고 틀린 거는 한 번씩 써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거기 있는 단어들을 친구들이 혼자서 읽을 수 있도록 한번 연습해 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 책 한글학교 한국어 3 책에는요, 9쪽, 10쪽이 숙제입니다. 친구들, 그럼 숙제하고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